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수술하고 두 번째 외래 가는 날입니다. 아침은 닭가슴살 반 개랑 샐러드랑 먹고 쉐이크 만들어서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출출할 때 마시던가 해가지고 오늘 식사는 그렇게 해결하려고 합니다. 가봅시다. 와이프를 이제 직장에 태워줬고 이제 바로 양지병원으로 가려, 가려고 합니다. 이제 한 시 사십 분 예약인데 그 열두 시 오십 분에 도착하니까 한 시간 일찍 도착하는 건데, 제가 피검사를 정확히 무슨 피검사를 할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요. 당화혈색소 검사면은 제가 알기로는 한 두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찍 가가지고 그냥 피검사만 좀 해놓고 좀 일찍 가서 검사하면 일찍 끝날 수 있으니까 일찍 가려고 합니다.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지금 양지병원까지, 뭐야 이거, 아이고. 지금 양지병원까지 이제 한, 뭐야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 잘못 들어왔다. 아, 아닌가? 아, 잘못 들어왔네. 아씨, 한강을 벌써 건너면 안 되는데. 아,
다시 탑승합니다.
양지병원까지 지금 한 이제 이십 분 넘었고요. 어떻게 먹었는지 대충 썰을 들려드리자면은, 이제 수술 한 달 차가 돼서부터는, 수술 한 달 반 정도부터는 이제 꽤 먹는 게 좀 수월해졌어요. 먹는 게 이제 뭐 안 들어가는 건 딱히 잘 없었고요. 덤핑도 한 번도 안 왔었고, 다만 이제 그 아무래도 탄수화물, 그러니까 밥, 빵, 떡, 면 이거 네 개는 그 우리 저기 양사 선생님께서 확실하게 먹지 말라고 딱 못을 박으셨기 때문에 그거는 당연히 안 먹었고요.
미터 앞 에서 올림픽
그거 외에는 이제 거의 다 먹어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겹살도 먹었었고요. 물론 삼겹살을 이제 그냥 삼겹살만 이렇게 먹은 건 아니고 밥이랑 같이 먹은 것도 아니고 저기 쌈을 싸서 먹었습니다. 제가 그 삼겹살 집에 가서 삼겹살이랑 계속 쌈이랑 싸서 먹었는데, 어, 아, 잘못 들었다. 아, 진짜. 아,
다시 탑승.
아, 오늘은 덤핑은 아닌데 김치가 먹을 때 엄청 니글니글해서 막 먹기 싫어지는 거 그런 건 좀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전에 그 치킨을 먹으러 갔었는데, 치킨이 이제 그 완전 튀김옷 바삭바삭한 그런 치킨은 아니, 치킨은 아니었고 그냥 이제 튀김옷 얇은 그런 치킨이었거든요. 그 양념치킨이었는데 그거 먹으니까 막 처음에 먹을 때 물론 뭐 두 조각인가 그거밖에 못 먹었습니다. 별로 못 먹었는데 먹으니까 엄청 막 저기 속이 니글니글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아, 치킨은 이제 안 먹어야겠다 싶었는데, 삼겹살도 마찬가지로 삼겹살도 쌈이랑 같이 싸 먹으면 괜찮아요. 삼겹살이랑 뭐 채소 하나 정도 더 올리고 뭐 무, 쌈, 쌈무 이런 거 올리고 마늘 하나 올리고 쌈장 같이 무, 부셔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먹으면은 그거는 이제 뭐 아무렇지도 않게 먹을 수 있는데, 삼겹살 조각만 찍어, 찍어 먹으면은 엄청나게 니글니글거려가지고 못 먹겠더라고요. 삼겹살도 먹어봤고 또 제가 어 대체로 이제 뭐 스테이크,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테이크거든요. 스테이크 중에서도 이제 부채살이 요즘에 싸서 부채살로 제가 그 스테이크를 자주 해 먹었어요. 요즘에 올리브유나 식용유 둘러가지고 좀, 좀 기름을 많이 넣고 소금도 좀 넣고 해가지고 간 해가지고 스테이크 소스에 찍어 먹었는데 스테이크 아주 잘 들어가고요. 또 아주 맛도 있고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마트 노브랜드에서 샀던 그 닭꼬치 그거 영양 성분도 표시 안 돼 있는 그 닭, <laughs> 닭꼬치 그거 가끔씩 두 개, 세 개씩 먹었고요.
신정교에서 구로 디지털 단지형 이 목동 아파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그 정도 먹었는데도 몸무게는 뭐 계속 조금씩 빠지더라고요. 뭐 가끔 확 반등하는 날이 있긴 있어요. 뭐 하루에 막 영 점 오 킬로그램 찌는 날도 있고 그런 가끔 그런 날이 있긴 한데 대체로 이제 전체적인 추세를 보면 다 빠집니다. 결국에는. 그 위 우회술이라는 게 사실 이게 안 먹어서 영양소를 적게 섭취해서 빠지는 것도 있긴 한데 그 영양소를 적게 섭취한다는 게 덜 먹는다는 의미도 있지만 저희 교수님한테 제가 물어본 결과로는 같은 음식을 먹어도 아무튼 음식이 이제 소장으로 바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음식의 영양소를 흡수할 틈이 별로 없죠. 그것 때문에 이제 영양 부족 때문에 제가 계속 비타민을 먹고 있는 거긴 한데 그로 인해 가지고 이제 사실은 같은 양의 음식을 먹더라도 똑같은 음식을 먹은 일반인이랑 똑같은 음식을 먹은 위 우회술 환자는 흡수하는 칼로리가 다릅니다. 그 예를 들어서 계란 한 개를 먹는다고 치면은 일반인은 이제 일반인이라고 하면 좀 수술 안 하신 분들은 계란 하나를 먹으면 예를 들어서 뭐 십 칼로리 먹는다고 쳐요. 그러면 위 우회술 환자가 계란 하나를 먹으면은 팔 칼로리, 칠 칼로리만 흡수를 하게 된다는 거죠. 물론 그로 인해 가지고 아주 중요한 비타민이나 뭐 영양소가 덜 섭취된 그런 단점도 있긴 한데 뭐 그거를 감안하고나서라도 당뇨 치료를 하고 이제 체중 감량을 하는 게 목적인 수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 몸무게 그래프를 대충 보여드리면은 지금까지 대충 이런 식으로 내려갔습니다. 오늘 기준 몸무게가 이제 구십이 점 구, 그러니까 이제 이십이 점 일 킬로그램 빠진 거죠.
일 킬로미터 앞 신정교에서 구로 디지털 단지형 동
여기서 더 빠져야 돼요. 지금 수술하신 분들 보면 대체로 사십 킬로그램 정도는 빼더라고요. 저는 몸무게가 좀 더 높았으니까 한 오십 킬로그램 빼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오십 킬로그램까지 빼면 아무래도 뭐 저기 살 처짐도 훨씬 더 심할 거고 지금 아직 반도 안 뺐죠. 오십 킬로그램로 치면은. 다행히도 제가 단백질 쉐이크를 권장량보다 좀 많이 먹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기 원래 지금 영양사 선생님 가이드대로라면 단백질은 삼십 그램 정도만 섭취를 하고 나머지는 이제 다른 음식으로부터 단백질을 좀 섭취를 하라고 하셨는데 음식마다 단백질 얼마나 있는지 그렇게 계산하면서 먹기도 힘들고 사실 사실 뭐 고기도 부위마다 다 그 영양 성분이 다르듯이 단백질 정확히 몇 그램인지 확인하고 하기 어렵잖아요.
오백 미터 앞 신정교에서 구로 디지털 단지형 동아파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어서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계속 단백질을 하루에 사십 그램씩 쉐이크를 통해서 섭취하고 있고 나머지만 이제 저기 이십 그램만 저기 뭐 닭가슴살이나 아니면 뭐 다른 걸 통해 가지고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뭐 탈모, 탈모는 제가 원래 탈모가 좀 있었어요. 제가 원래도, 제가 원래도 수술하기 전에도 탈모가 좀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뭐 느낄 만큼, 뭔가 느낄 만큼 그렇게 탈모가 있는 것 같진 않고요.
잠시 후 우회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살 처짐도, 예, 살 처짐도
이어서 백팔십 미터 좌회전입니다.
아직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나중에 살 처진 것도 얼마나 처졌는지 한번 그 찍어볼게요. 아무튼 오늘 당화혈색소 검사 결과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막 <laughs> 당화혈색소 막 오히려 올라가 있고 그러면은 아주 난, 난감할 건데 설마 그러겠습니까?
삼백 미터 앞 우회차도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뭐 교수님도 그 수술한 직후에 당 수치 쟀을 때도 계속 정상으로 나왔고 또 바로 약은 끊었으니까 별 문제 없겠죠? 원래는 영상을 이제 저기 좀 브이로그식으로, 원래는 좀 시간 순서대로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려고 이번에는 그 찍으면서 설명도 하고 막 다 그랬는데, 이게 단순히 이제 먹는 것만 다 모아놓은 영상이다 보니까 그 트랜지션이 엄청 애매해지더라고요. 그렇게 연결만 시켜놓으면은. 그래서 그냥 이제 아깝게 찍어놓은 영상 <laughs> 한 네 시간 분량 될 거거든요, 합치면은. 근데 그거 다 버리고 한 삼 분 정도로 축약을 해서 그냥 제가 지금 말하는 걸 영상 소스로 입히고 영상을 그렇게 이제 그냥 보여주는 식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아무튼 양, 양지병원에 거의 도착했네요. 이 분 남았다고 뜨네요. 포도몰이 보인다는 거는 이제 거의 다 왔다는 얘기죠. 예.
안녕하세요.
지금 병원 안 돼요?
예, 예.
병원 주차 안 돼요, 지금?
아니, 그 뒷 건물에 아시죠?
예.
그 오른쪽 건물 저, 저저 따라 올라가면 돼요.
아, 예. 아, 예, 오른쪽 들어가면 돼요.
그 올라가면 돼요, 우리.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병원 주차장이 만찬인가 봅니다. 아, 닭갈비 보리밥 맛있겠다. 뒤편 주차장은 엄청 협소하네요. 작고. 어.
여기다 놓으시고 체온 한 번만 잴게요.
체중 재고 왔습니다. 체중이 지금 구십삼 점 오. 이게 바지를 입고 자서 그런지 구십삼 점 오가 나왔네요. 채혈하러 가겠습니다.
피검사 오신 거예요?
예, 예.
성함, 성함 어떻게 되세요?
이용희요. 네네. 네. 점심시간이라서 지금 영양 선생님이 안 계셔서 좀 이따 영양교육 받고 피검사 결과 나오면 이제 영진 교수님 저기 진료받으러 가면 됩니다. 자, 영양 상담 받고 나왔습니다, 지금.
당화혈색소 오 점 영이네요.
오 점 영이에요?
네, 약 끊고.
그러면은 많이 좋아진 거죠?
완치죠, 완치.
아, 완치라.
학생 때 배웠던 거나 전공의 시절에 보낼 때는 감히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죠.
네. 아, 네.
예, 그렇게 위장관 수술을 통해서 인슐린의 기능이 개선된다는 사실을 잘 인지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교육을 안 받았던 사람들 입장에서 뭐 젊은 나이시죠, 그죠?
네.
젊은 나이에 발병한 당뇨고 아시안이라고 하는 특성상 생각보다 빨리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수술은 그거를 되돌릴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사실 이게 그 결과죠.
네.
네.
아, 네.
오 점 영이면 완치입니다. 그리고 환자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 이렇게 빨리 좋아지는 환자라면 아마 이대로 완치가 될 겁니다.
아,
수술을 한다고 다 완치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술 전보다 당뇨가 훨씬 좋아지는 건 맞지만 완치가 완벽하게 되는 사례는 한 사십 퍼센트 밖에 안 되고, 어, 전체적으로 뭐 한 팔십 퍼센트 환자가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는 건 사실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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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약물만 줄인 정도가 되거든요.
아, 네.
근데 환자분은 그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서 예, 굉장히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죠.
근데, 예, 예. 네. 선생님, 제가 전에도 뭐 카페에서 한번 질문을 드리긴 했었는데, 사실 제가 지난 삼 개월 동안 뭐 거의 뭐 사실 당류를 거의 제한을 해가지고 탄수화물도 안 먹고 지냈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래서 아무튼 그걸로 인해 가지고 뭐 당이 좀 낮아질, 그러니까 요인이 되긴 하는데 나중에, 예, 예.
네네네네. 예를 들어서 단순히 식이 제한을 한 환자하고 우회술을 한 환자하고 당뇨가 좋아지는 게 차원이 다릅니다.
육 개월, 예, 예. 네. 네.
네, 환자분은 지금 본인이 내가 아, 요거밖에 안 먹고 소위 말해서 당지수가 높은 음식 다 피하고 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부정하진 않죠.
네. 예, 그렇죠. 예, 그,
그걸 부정하진 않지만 우리가 의학적으로 몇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위밴드를 하고 식사 이렇게 제한을 했어요. 그 환자하고 우회술하고 똑같이 식사 제한을 했어요. 당뇨 완치율의 퍼센트가 확연히 다릅니다. 개개인을 놓고 본 게 아니라 통계학적인 수치를 본 거예요. 뭐 금식까지는 아니지만 단순히 식이 제한을 해서 환자분이 삼 개월 동안 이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그 환자랑 환자분이 우회술해서 그냥 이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당뇨가 좋아지는 퍼센트가 확연히 다릅니다. 우리가 더 과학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인슐린의 기능을, 어, 민감도를 올리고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십이장으로 음식물 지나가지 않는 게 전체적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역할을 합니다.
예. 네. 아, 네.
백이라고 치면.
네.
수술 직후에 이렇게 확 좋아진 환자들의 특성은 그 환자분이 당뇨가 발병하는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물론 체중 증가에 따른 인슐린 저항성도 있겠지만 위장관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호르몬의 불균형, 인크레틴 시스템의 불균형 역할이 있었던 거고요.
예.
수술을 통해서 그 인크레틴 시스템의 불균형이 교정이 되니까 환자분이 좋아진 거에 하나의 원인인 거죠.
음, 네.
개개인의 일화로 보면 환자분 얘기가 틀린 건 아니나 저희가 학문하는 입장에서 보면 똑같이 살이 빠지고 똑같이 식이 제한을 했는데 왜 위밴드 환자보다 우회술 환자가 훨씬 결과가 좋은지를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제가 궁금한 게 이제 그러면요.
예.
나중에 이제 시간 지나서 식이가 자유롭게 돼가지고, 물론 뭐 옛날만큼 많이 먹진 않더라도 종류가 이제 옛날이랑 뭐 비슷해지고 그렇게 되면은 이게 당화혈색소가 아무튼 좀 그때부터 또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죠?
예, 약간은 올라가나 정상 범위에서 움직일 겁니다.
아, 정상 범위에서.
네네네네네.
오 점 영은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 효과가 일부 있겠죠.
네. 네.
그렇지만 드라마틱하게 좋아진 건 사실이잖아요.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어, 수술 전에 그렇게 약을 드셔도 잘 안 되던 일들이 이제 지금부터 조금 마음 놓고 지내시면 이제 오 점 일, 오 점 일 이렇게 이제 육 개월에 한 번씩 피검사할 때마다 조금씩 올라가요.
예. 네네.
대부분 근데 육 점 오 미만에서 움직이죠. 더 이상 추가적인 약물 치료가 필요 없는 상황에서 움직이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전체적으로 큰 그림을 그려보면 환자분은 수술을 통해서 좋은 식습관도 개선을 하셨고 또 살도 체중도 충분히 빠졌고 또 우회술이라고 하는 어찌됐건 지금 비만을 동반한 당뇨 환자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당뇨 치료 수술 방법의 하나인 십이장을 완벽하게 우회하는 수술을 하신 거, 이게 다 합쳐져서 생긴 일이지 어느 하나만으로 됐다고 생각할 수 없다.
예. 예, 예. 네. 네. 아, 네. 저 수술 전에 검사했을 때 고지혈증이 약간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거는 좀 좋아졌나요? 어떻게 됐나요?
없어졌네요?
아, 아예 없어졌나요?
네, 아예 없네요. 네, 네, 네.
아,
엘디엘이 나쁜 콜레스테롤인데요.
예, 예.
가 있었는데 뭐 저절로 좋아지죠. 우회술 장점이기도 합니다.
아,
위절제하고 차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말씀 잘 생각해 보시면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일부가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간 수치는 혹시 이번에 검사했나요?
아직 약간은 아마 높아져 있습니다.
아, 아직 약간요.
근데 이건 좀 약간 체중 감소가 지금 많은 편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식이 제한 좀 있는 편에 이런 경우에 일시적으로 간수치가 올라갔다가 시간이 지나면 떨어집니다.
네. 지금 지피티가 백팔이, 아, 예.
백팔인데 아직 높습니다. 네네네. 수술 전에 제일 높았을 때가 이제 이백사십팔 정도 나왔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떨어지는 중이라고 생각해야지, 뭐 높다는 것보다는 네, 떨어지는 중이라고 말씀드리죠.
아, 그럼 원래 간 수치가 좀 천천히 떨어지는 편인가요, 이게?
음, 수술 후에 좀 늦게 좋아지는 환자들이 꽤 있어요. 그래도 결국은 체중이 중요한 원인이기도 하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가면 좋아집니다.
네.
뭐 일 년 걸리는 환자들이 꽤 있어요.
네.
일단은 약 삼 개월치 드리고요.
네, 네.
음, 삼 개월 뒤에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쉐이크 나도 같다. 오늘 병원에서 볼일은 끝났고요. 이제 집으로 바로 가면 됩니다. 당화혈색소가 무려 오 점 영이 나오다니 제 삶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버렸네요. 당화혈색소 오 점 영이 나온 거는 정말 이제 뭐 교수님 말씀을 빌리자면은 뭐 당뇨 완치라고 볼 수 있고요. 물론 저기 당화혈색소가 이렇게 낮아진 이유 중에서는 제가 실제로 지난 세 달, 그 두 달하고 십 일 정도 거의 뭐 진짜 극단적인 당질 제한식을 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면, 빵, 떡, 쌀, 탄수화물 종류는 정말 안 먹고 밀가루 들어있는 건 또 하나도 안 먹고요. 만두도 안 먹고 심지어 뭐 먹으라고 하면 뭐 기름기 있는 거, 뭐 스테이크, 삼겹살 이런, 이런 거 위주로 먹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탄고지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저탄고지인데 고지도 아니죠. 고지. 왜냐하면 기름기도 거의 배제를 했으니까 가끔 스테이크 먹는 거 빼고는. 그러니까 저탄수화물, 저지방. <laughs> 사실 이게 가능했다는 이유는 제가 수술을 했기 때문에, 수술 안 하신 분들이 똑같은 식사량으로 다이어트를 시도하려고 하면 영양실조로 죽을 수도 있어요. 수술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별 어려움 없이 뭐 별로 배고픔도 없이 이렇게 버티면서 할 수 있었던 건데, 아무튼 이런 식이 조절이 있었기 때문에 당화혈색소가 낮은 것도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수술을 해가지고 십이 장을 음식물이 안 거치고 내려감으로써 인크레틴 그거 자극이 좀 바뀌어가지고 좀 이렇게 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 아무튼 다 좋습니다. 당뇨가 해결된 건 정말 좋고, 다만 문제는 간 수치가 아직 정상화되지 않았어요. 간 수치가 저기 지피티라고 해가지고 간 수치가 있는데 그게 정상 범위는 사십인가 오십까지거든요. 근데 그게 아직 백팔 정도라고 하네요. 물론 수술 전에 이백삼십 몇인가 이백사십 몇이어가지고 수술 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근데 아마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떨어질 거라고 하네요. 이 수치는 정상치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뭐 간도 건강해지고 당뇨도 없어지고, 이거 완전 진짜 수술의 효과를 정말 아주 실감나게 체험하는 그런 날이네요, 오늘이. 원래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이 있으면 옛날 같으면은 술도 한잔하고 맛있는 음식도 잔뜩 먹으면서 아주, 예, 축하를 해야 되는 건데, 뭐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맛있는 음식까지 못 먹이고 술도 못 마시겠고 집에서 그냥 조촐하게 닭가슴살 오늘은 그냥 안 먹고 소스에 찍어 먹으면서 <laughs> 보험금 청구는 바로 했고요. 지금 오늘 진료비가 칠만 구천 원, 그리고 약값이 육만 칠천 원이 나왔거든요. 약값이 육만 칠천 원이니까 약값 중에서 오만 구천 원 돌려받아가지고 약값은 실제, 실질적으로 팔, 팔천 원만 쓴 거고, 진료비도 실비보험에서 이제 칠만 구천 원 중에서 만 오천 원 빼고 이 차 병원급은 만 오천 원을 공제하거든요. 칠만 구천 원에서 만 오천 원을 뺀 육만 사천 원 돌려받으니까 실제로 제가 쓴 돈은 만 오천 원에 약값 팔천 원 해가지고 이만 삼천 원입니다. 오늘, 오늘 병원 와서 이만 삼천 원 쓰고 주사 맞고 뭐 약 받고 다 한 거고요. 그거 외에 제가 쓴 거라고 하면 뭐 저기 이거 기름값, 병원까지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하는 기름값 한 사십 킬로미터 되거든요. 사십 킬로미터 달린 기름값 정도 되고 아주 좋습니다. 진짜 실비보험 있으니까 뭐 두려울 게 없네요, 병원 가는 거에 대해서. 옛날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야, 오늘따라 쉐이크도 진짜 달고 맛있다 진짜.
우리가
아빠, 저 당화혈색소 몇 나왔는지 알아요?
그래, 한 오 정도 나올지 싶다.
예, 오요. 오 점 영 나왔어요 오늘.
음, 아빠가 정확하게 맞췄군네.
예, 그 의사쌤이요.
참 드라마틱하다, 그자?
예, 그러니까요. 그것도 아주 좋고요.
음,
그 저는 이제 그러니까 뭐 이제 걱정이 없어진 거죠, 당뇨에서. 오늘 영양사 선생님이랑 영양 상담한 건 제가 영상을 안 찍었는데, 그 영양 상담을 해보니까 제가 그 지금 시기 기준으로 먹어야 될 것보다 좀 적게 먹고 있었더라고요.
스테이크도 먹어도 되고 뭐 다 먹어도 되는데, 뭐 나트륨도 이제 좀, 좀 이제 다양하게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처음에 이제 닭가슴살 살 때는 그 나트륨 적은 거 위주로 사라고 하셨는데, 이제는 뭐 닭가슴살도 종류 관계없이 다 사도 된다고 하시고, 나트륨은 이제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수준이 된 것 같고, 먹는 양도 제가 원래 닭가슴살 지금 한 끼에 육십 그램씩 먹고 있잖아요. 근데 백이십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까지 늘려도 된답니다. 거기에다가 샐러드 별도로, 샐러드 한 백 그램 정도 별, 별도로 먹어도 되고, 그 정도 먹으면 배가 엄청 차겠죠. 그리고 이제 뭐 닭꼬치 그런 것도 사실 먹어도 됩니다. 그 일주일에 뭐 세네 개 정도 먹는 것도 별로 상관없고 다 좋은데, 이제 밥, 빵, 떡, 면 이거 언제부터 먹을 수 있냐고 여쭤봤는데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더 빼고 먹는 게 좋다고 하네요. 아직까지 문제는 탄수화물이랑 밀가루 종류를 못 먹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음식 종류가 정말 제한이 된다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디 나가서 밥을 먹어야 한다고 치면은 편의점에서 계란이나 크래미 아니면은 뭐 저기 닭가슴살 이런 걸 해가지고 사가지고 이제 먹어야 되는데, 편의점에서 보통 먹는 게 이제 삼각김밥, 이거 쌀이라서 안 되고, 햄버거 이거 빵이라서 안 되고, 라면 면이라서 안 되고, 또 다른 빵 종류 다 안 되고, 과자 당연히 안 되고, 김밥 이것도 밥이라서 안 되고, <laughs> 뭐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진짜로. 일식집 가도 초밥 못 먹죠. 초밥 밥이라 가지고. 회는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다행히 회는 먹을 수 있고, 중국집은 대부분 못 먹죠. 짜장면, 짬뽕, 탕수육, 탕수육도 저희 튀김가루가 그 탄수화물이죠. 그리고 팔보채 대부분 안 됩니다. 우동도 안 되고 면이니까. 쫄면 안 되고. 야, 진짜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없다 진짜. 이럴 수가 있나. 근데 만약에 제가 탄수화물을 먹을 수 있게 된다 그러면 확 바뀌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그때부터 제가 먹을 수 있는 게 지금의 한 두 배도 아니고 한 세 배, 네 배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가능한 빨리 탄수화물을 먹을 수 있게 되면 좋겠는데, 살을 좀 더 빼는 게 좋으니까 그래도 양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탄수화물은 좀 자제를 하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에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또 다음번 외래는 세 달 뒤에 오라고 하셨거든요. <laughs> 영상 주기가 점점 길어지네요. 다음번 외래 때도 다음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중간에 뭐 특별한 이벤트가 있으면은 그때 한번 또 영상을 찍어보고 할 건데, 다음번에 또 유익한 영상 혹은 재밌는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아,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고민도 좀 하는데, 브이로그 찍어봐자 뭐 별로 재미가 없겠죠. 귀염둥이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나? 여기 있네? 너 왜 여기 있어? 너 왜 여기 있어? 내려가자, 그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자. 자, 내려간다. 야, 너 설마 이거 먹은 거 아니지? 먹으면 안 되죠, 그죠?
너 왜 여기 있었어? 응? 응? 신아, 일로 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